2021 타경 406 울산 울주군 범서읍 망성리 137번지입니다. 토지 209평, 건물 50평이 일괄 매각됩니다. 감정가는 6억 1,200만원, 최저가는 4억 2,800만원입니다. 6월 14일 날 2차 경매 진행이 되고요. 제1종 일반 주거지역 지구단위 계획구역입니다. 토지 209평, 단층주택 12평과 단층축사, 창고, 화장실 32평, 제시외 단층주택 7평이 일괄 매각됩니다. 제시외 건물 33평은 매각에서 제외되고요. 이로 인해서 법정지상권이 성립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망성교 북측 인근에 위치하고요. 주위는 공동주택 및 단독주택, 농경지 등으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본건에 소형 차량 등 출입 가능하고요. 대중교통 사정은 보통시 됩니다. 자체 지반은 대체로 평탄한데요. 사다리꼴의 모양이고 주거용 부지로 이용 중입니다. 남측으로 폭이 약 2 내지 3m 정도 되는 도로에 접하고 있습니다. 선순위 근저당권자 울산 시내에 있는 새마을금고가 신청한 임의경매 사건입니다. 해당 채권 최고액은 4억 2천만 원 선순위 근저당권자입니다. 매각으로 소유권 이전 그 이외에 등기부상 권리는 모두 소멸되는 경매 내역을 살펴보셨습니다. 본건 위치가 되겠습니다. 조금 넓게 보시겠습니다. 구영 신도시고요. 선바위가 되겠습니다. 여기가 50만 평 입암 공공주택지구 북측에 망성교를 건너서 넘어가면은 여기에 제과점도 있고 커피집도 있고 칼국수집도 있고 하여간 은근히 잘 알려진 곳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한두 번쯤은 다 가보았을 만한 그런 지역이고요. 그래서 망성교를 건너서 이렇게 올라가면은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린 한 번쯤은 지나가보았을 만한 지역이라고 이 지역이 되겠습니다. 여기 시내버스 정류장 보이고요. 해당 위치는 대략 이 빨간색 건물 뒤편 어디쯤에 있는 곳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안쪽으로 진입을 해보시면은요, 북쪽으로 가보시겠습니다. 여기가 되겠습니다. 대략 요 모습이고요. 하나씩 찍어 보겠습니다. 조금씩 천천히. 그래서 여기 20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되겠습니다. 형식상으로 토지 건물에 대한 경매라고는 하지만 본질은 토지 투자라고 생각을 하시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반대편 북측에서 본건 내려다 보시면은 이런 모습이 되겠습니다. 여기가 구영리고요. 여기가 태화강 건너 입암 공공주택지구 확인하셨습니다.
지금 보는 내역 중에서 사진 중에서요, 건물 모습이 보이면은 그 중에서 상당수는 제시의 건물이고 그 중에서 또 상당수는 법정지상권 성립 여지가 있는 매각에 포함이 되지 않는 법정지상권도 성립될 여지가 충분히 있는 부분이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지금 말씀 좀 드리면은요, 본건은 법정지상권 성립 여지가 있습니다. 하지만 보유하는 기간 동안에 이 토지 위에서 건축행위 등을 포함해서 어떤 개발 행위를 할 의사가 전혀 없는, 그리고 이 본건 자체를 취득하는 목적 자체가 개발 행위 없이 보유를 하다가 적정한 시기에 처분을 한다라든지 뭐 그런 기타 등등의 어떤 상황으로 인해서 투자 목적으로 취득하시는 것이라고 할 것 같으면은 한번 생각해 볼 만, 긍정적으로 검토해 볼 수도 있겠다, 그런 취지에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법원 사진까지 살펴보셨고요. 가격 추이 좀 살펴보시겠습니다. 가격 관련해서 좀 정리를 해보았는데요. 토지 209평은 애당초 6억 5,734만원으로 책정이 되었지만은 본건이 법정지상권 성립 여지가 있는 건물이기 때문에 6억 688만원으로 감정 배분 금액이 감액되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단층주택과 단층축사 등 44평의 감정가는 410만원, 제시 외 단층주택 123만원이 감정이 되었습니다. 정리해보면은 실질적으로 의미가 있는 부분은 토지겠죠. 토지 감정가는 평당 290만원으로 책정이 되어서 경매가 진행이 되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가격 관련해서 이 정도로 말씀을 드리고요. 위치와 입지 살펴보겠습니다. 본건 위치가 되겠습니다. 본건 위치가 되겠습니다. 동해고속도로 울산고속도로입니다. 울산고속도로는 경부고속도로 진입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동해고속도로와 울산고속도로를 가로지르는 장금 IC와 울산 JC, 북측에 구영신도시 있고 여기에 입암공공주택지구 50만 평이 있습니다. 그 북측 인근에 보시면은 이렇게 노란색으로 표시된 과거의 취락지구 현재 제1종 일반 주거지역 내가 지역이 있고요. 그 1종 일반 주거지역 내에 본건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아래 태화강이 이렇게 굽이굽이 흘러가고 있고요. 이 녹색으로 형광색으로 된 것은 길천산업 상북면 길천산업단지까지 연결되는 구영리에서 출발해서 유니스트도 지나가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가게 되는 구영 길천도로 계획도로가 되겠습니다. 계획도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본건 남측에 보시면은 이렇게 점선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대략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 그냥 이렇게 동양산 지납니다. 웅촌 지나서 서창 지역 지나서 내려가다 보면은 부산 노포동, 양산 사송 공공주택지구, 양산시청에서 쭉 올라가면은 다시 통도사 지나가게 되고요. 통도사 지나가게 되고요. 조금 더 올라가면은 삼남 지역입니다. 삼남, 은양, KTX 울산역 지나가게 되고요. 다시 계속 오게 되면은 본건 남측 인근으로 지나가게 되는 향후에 광역 트램이 운행될 예정선, 계획선이 되겠습니다. 본건 위치는 일반 주거지역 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본건은요, 매각되는 부동산 전체가 개별 주택가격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본건 취득이 2주택 이하이시면은요, 낙찰가 대비 1.3%를 취득세로 납부하셔야 되겠고요. 3주택 이상이 되시면은 최소 8배 이상 중과가 되니까 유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경락대출이 가능하시면은요, 1억 3천만 원 기준으로 해서 플러스 마이너스 알파에 자기 자본으로 매각 대금도 내시고 부대 비용도 충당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겠습니다. 짧지 않은 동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